여기 한 프랑스 여성이 한국과 일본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한국인들과 일본인들의 똑같은 행동을 보고 두 나라는 겉으로만 친절하게만 보일 뿐 결국 가식적인 나라일 뿐이라며 학을 떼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불과 30분도 지나지 않아 한국인들의 행동의 비밀을 깨닫고 이럴 수는 없다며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한국과 일본에서 어떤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출신의 미래유라고 합니다. 최근에 저는 한국과 일본을 방문하게 되었고 이 두 나라의 경험은 정말 제 인생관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을 정도로 저는 이때의 경험을 지금도 잊지 못하고 있는데요. 일단 제 첫 도착지는 일본이었고 제가 일본으로 여행을 갔던 이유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일본이라는 나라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제 오빠는 일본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많았고 그러한 오빠의 모습을 보고 자란 저 또한 일본 애니메이션에 관심을 갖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일본 애니메이션을 보다 보니 저는 어느 정도의 일본어도 구사할 수 있게 되었고 특히나 일본인들은 매우 예의 바르고 시민의식이 높다고 알려져 있었기에 저는 일본에서 좋은 경험들만을 하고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실제로 그렇게 도착한 일본은 꽤 괜찮은 나라처럼 보였습니다. 일본인들은 듣던 대로 무척이나 예의 발랐고 또 친절했거든요. 그러나 제 일본에 대한 호감은 단 이틀 만에 완전히 산산조각나고 말았습니다. 일본은 알면 알수록 이상하고 또 실망스러운 국가였거든요. 왜냐하면 일본어를 어느 정도 할 줄 알았던 저는 일본의 그러한 예의 바르고 친절한 모습은 그저 가식뿐이라는 사실을 곧바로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일본인들은 외국인이 뭔가를 물어보면 웃는 얼굴로 매우 친절하게 대답해 주었고 실제로 저는 기초적인 수준의 일본어를 구사하며 뭔가를 물어보는 외국인들의 모습을 몇 번 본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일본인들은 그러한 외국인에게 웃으면서 반말로 하대하는 일본어를 구사했고 외국인이 일본어를 제대로 알아들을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면 욕까지 섞어가며 무례한 대답을 해오더라고요. 어떻게 웃는 얼굴로 사람 면전에 그러한 하대를 할 수가 있는 건지 저는 그들의 웃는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모습을 본 것 같아 소름마저 돋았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일본의 현지의 언어로 말을 건넸다는 것은 그만큼 일본을 존중한다는 뜻인데 일본인들은 그러한 외국인들의 진심과 존중을 짓밟아버린 셈이거든요. 더 충격적이었던 점은 질문을 건넨 외국인이 일본인들의 웃는 얼굴을 보고 호의를 받은 줄 착각하고 고맙다고 말한 뒤 가버리면 일본인들은 꼭 그 외국인을 바보 취급하며 뒷담을 해댔다는 것입니다. 저 멍청한 외국인, 일본어 발음이 너무 우스꽝스럽지 않아? 마치 바보가 말하는 것 같아. 바보 같은 외국인 놈들, 내게 하대와 욕을 얻어먹고도 좋다고 해벌쭉하고 있군. 아마 저놈은 내가 욕과 함께 잘못된 정보를 제공했다는 사실을 죽었다 깨어나도 모를 테지.
저는 이러한 일본인들의 소름 돋는 모습을 보고 아마 일본인들은 제게 웃는 얼굴로 응대해 주었을 때도 똑같이 뒷담으로 저를 조롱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불쾌감마저 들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인들의 가장 소름 돋는 점은 따로 있었어요. 바로 일본은 정말 보여주기에 미친 국가였거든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일본 하면 규칙을 잘 지키고 시민의식이 높은 국가라고 생각할 것이 분명하지만 이들을 유심히 지켜보다 보면 일본인들은 이러한 보여지는 부분에만 엄청난 신경을 쓰지 안 보이는 곳에서는 이들만큼 난장판인 국가도 없었습니다. 일단 공유우산 제도부터가 그랬습니다. 일본은 주민센터 등에서 비 오는 날에 시민들에게 우산을 대여해주고 자발적으로 반납을 하는 공유우산 제도를 실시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저는 이러한 사람들의 양심에만 의존하는 제도는 절대로 지켜질 리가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래도 규칙을 잘 지키기로 유명한 일본인이 어느 정도의 양심은 지켜지고 있을 거라는 일말의 기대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착한 일본의 공유 우산 꽂이함에는 우산은커녕 전부 쓰레기만 가득 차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일본의 날씨를 확인해보니 일본은 비가 안 온 지 일주일은 넘은 상태였고 이 말은 일본인들은 공유우산을 빌려간 뒤 한 명도 다시 반납하지 않았다는 소리였어요. 뭐, 이건 일본의 잘못이라고 보기엔 조금 애매하긴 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이러한 시민들의 양심에만 의존하는 제도를 운용한다면 일본과 똑같이 제대로 운용되지 않을 것이 분명하거든요. 그런데 일본인들은 꼭 겉으로는 시민의식이 좋은 척, 고상한 척을 했다는 점에서 저는 일본이라는 나라의 이중성에 대해 학을 뗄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뭐, 공공장소에서도 일본인들은 꼭 보여지는 곳에는 쓰레기를 버리지 않았지만 화단 뒤쪽이나 화장실 등 잘 안 보이고 개인적인 공간에 엄청나게 쓰레기를 버려댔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일본은 분명 정상적인 국가가 아니라는 것을 여실히 느낄 수 있을 테죠. 그렇게 저는 이러한 기형적이고 가식적인 일본의 모습에 엄청난 실망을 느낀 채 이런 나라에서 하루라도 더 있는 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며 그대로 일본에 대한 사랑을 완전히 접은 채 한국으로 떠나버리게 됩니다. 제가 많고 많은 국가들 중 한국이라는 나라로 떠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한국은 일본에서 가장 가까운 국가기도 했고 요즘 프랑스 내에서 한국에 대한 인기는 매우 엄청나서 제 대부분의 친구들도 다들 한국을 경험해보곤 했거든요. 그리고 한국으로 한 번이라도 여행을 갔던 친구들은 반드시 한국을 극찬하며 한국은 반드시 다시 가야 하는 국가라며 엄지를 치켜올렸기에 그렇게 저는 한국으로 가게 된 거죠. 물론 저는 한국에 대한 그렇게 많은 기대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나 기대했던 일본에서 최악의 실망만을 하게 된 저였기에 이제는 기대감이라는 감정조차 아예 사라져버린 상태였거든요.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의 일정 시작부터 재수없는 일투성이었죠. 왜냐하면 한국에 도착하니 한국에서는 비가 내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우산을 전혀 준비해오지 않았기에 꼼짝없이 모든 짐들이 비에 젖을 위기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쫄딱 젖은 생쥐 꼴이 되겠구나 싶어 한숨을 내쉬던 그때 저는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의 인천공항에는 버스와 지하철, 그리고 기차까지 공항 밖으로 나가지 않고도 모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기에 저는 비를 맞지 않고도 서울로 향할 수 있었거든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됐습니다. 공항은 필연적으로 도심 밖에 위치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한국은 이러한 도시 외곽에도 이 정도의 놀라운 대중교통 인프라를 구현해둘 수가 있단 말인가요? 그러나 저는 일본에서 느꼈던 배신감이 너무 컸던 탓일까, 그저 한국에서의 놀라움은 여기서 끝일 뿐일 거라고 생각하며 감정을 절제할 뿐이었죠. 하지만 그렇게 지하철에서 내린 뒤 숙소로 이동하려고 할 때도 놀라운 장면은 계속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하철에서 내린 뒤에도 비는 계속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웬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더니 이내 한 드론이 한국인 시민에게 우산을 건네준 뒤 그대로 사라져버렸거든요. 저는 이러한 난데없이 하늘에서 우산이 뚝 떨어진 상황에 당황할 따름이었고 그렇게 우산을 받은 한국인 시민에게 다가가 영어를 구사하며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냐며 거의 따지듯 물어봤는데요. 그러자 이 한국인은 유창한 영어를 구사하며 충격적인 대답을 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한국에는 이러한 배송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거든요. 한국에는 이렇듯 예상치 못한 비가 내릴 때 드론으로 우산을 배송해주는 서비스가 존재하고 드론은 제 휴대폰 GPS를 추적하여 직접 우산을 배송해준 것이죠. 이건 무인 드론으로 배송되는 서비스기에 배송비도 매우 저렴해서 자주 이용하고 있죠. 아니, 한국은 도대체 얼마나 기술의 첨단화가 이루어져 있으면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배송 시스템까지 구현한 것인가? 저는 한국의 뛰어난 면모에 그저 할 말을 잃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한국인들이 이렇게나 영어를 잘할 줄은 예상치도 못했기에 저는 더더욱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만 해도 일본인들은 영어를 아예 구사하지 못했기에 저는 그들과 짧은 일본어로만 소통해야 했는데요. 뭐, 일본인들은 저와 일본어로 소통할 때는 그렇게나 거만하더니 제가 영어를 구사하기라도 하면 거의 제 부하처럼 저를 섬기며 비굴하게 나왔기에 저는 일본의 이러한 강자에게 비굴하고 약자에게 강한 태도에 학을 떼기도 했지만 말입니다. 아무튼 그런 일본에 비한다면 한국은 사람들의 수준으로 보나 기술력으로 보나 분명히 일본에 비해 압도 우위에 있는 국가인 듯 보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한국인 시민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비는 어느새 그쳐버린 거 아니겠어요? 이 한국인 남성은 이러한 황당한 상황에 헛웃음을 지으며 비가 이렇게 빨리 그칠 줄 알았다면 굳이 우산을 구매하지 않았을 텐데 자신은 괜히 우산을 사느라 돈만 낭비했다며 자신이 우산을 반값에 넘길 테니 자신의 우산을 구매하지 않겠냐며 너스레를 떨었는데요.
저는 그런 그에게 다시 드론을 불러서 환불을 요청하는 건 어떻냐는 제안을 하며 그렇게 그와 헤어진 뒤 숙소를 향해 걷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하철 출구에서 한 발자국을 떼는 순간 저는 두 눈을 휘둥그레지게 만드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죠. 바로 웬 로봇이 길거리를 돌아다니며 비오는 거리를 청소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알고 보니 한국은 이러한 AI 청소 로봇을 시범 운영 중이었고, 이러한 로봇을 통해 비오는 날에 미끄러운 거리 표면이나 물웅덩이를 제거함으로써 사고를 방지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한국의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했다는 이러한 청소 로봇은 정말 상상치도 못한 충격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기에 저는 더더욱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로봇은 레이더 시스템과 GPS 추적 및 실시간 교통 모니터링 기능을 갖추고 있었고, 덕분에 로봇은 조금의 오차도 없이 복잡한 도시 환경을 자율적으로 탐색하고 있었거든요. 특히나 로봇은 유동인구가 많은 학교 지역이나 혼잡한 상업 중심지와 같은 고위험 구역을 우선적으로 순찰하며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로봇은 다층 AI 센서를 사용하여 웅덩이나 미끄러운 표면의 깊이와 위치를 감지했고, 이 기능을 통해 횡단보도나 지하철 입구와 같이 사고가 발생하기 쉬운 지역을 즉시 표적으로 삼아 보행자의 미끄러짐 위험을 최소화하고 있었는데요. 특히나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부분은 로봇에는 몇 초 만에 지표수를 제거할 수 있는 고용량 물 흡수 롤러가 장착되어 있기에 웅덩이로 인한 감전사고나 보행자의 도보 이동을 막는 상황을 사전에 방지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놀라울 정도로 수준이 높은 최첨단 인프라는 이러한 로봇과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었는데요. 로봇은 도시의 날씨 예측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고, 비가 예보되면 홍수가 잦거나 교통량이 많은 지역에 선제적으로 배치되고 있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 폭풍이라도 몰아치는 상황에서는 이러한 AI 청소 로봇들은 AI 기반 클라우드 시스템을 통해 중첩을 피하고 청소 경로를 최적화하기 위해 자동으로 조정한다고 했죠. 그야말로 한국은 최첨단 기술력을 통해 비가 와도 아무런 위험 요소가 없는 도시 환경을 스스로 구축해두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소름 돋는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은 이러한 도시 인프라를 정말 극한의 효율을 통해 완전히 뽕을 뽑고 있었거든요. 로봇은 청소를 실시하면서 강우강도, 물 축적량, 보행자 이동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었고, 이 데이터는 도시 계획자 및 당국과 공유되어 더 나은 도시 계획과 개선된 홍수관리 전략을 가능하게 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즉, 이러한 한국이 시범 운영 중인 청소 로봇이 본격적으로 상용화된다면 한국은 이러한 무인 로봇으로 더욱 완벽한 도시를 갖게 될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얻은 각종 정보로 더욱 발전할 일만 남았다는 거였죠. 그러나 이러한 한국에 대한 감탄도 잠시, 저는 곧 한국의 실망스러운 점을 목격하고 역시나 한국도 똑같다는 생각을 하며 한숨을 쉬고 말았는데요. 왜냐하면 숙소로 가는 길에는 주민센터가 존재했는데 한국도 일본처럼 공유우산 제도를 실시하고 있었거든요.
문제는 한국도 일본과 마찬가지로 공유우산 꽂이함은 텅 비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인들도 일본인들과 마찬가지로 전부 훔쳐가는구나 싶어 큰 실망감을 느낄 뿐이었어요. 물론 저는 이렇듯 사람들 개개인의 양심에만 의존하는 시스템은 얼마 가지 못해 곧바로 붕괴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인간 본성은 이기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나 저는 이제는 절대로 기대 따위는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음에도 뭔가 한국만큼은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며 한국은 인간 본성이 이기적이라는 제 사상을 완전히 깨부숴줄 거라는 무의식적인 기대를 한 모양이었는데요. 하지만 아무튼 한국도 마찬가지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숙소로 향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다시 밖으로 나온 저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하고 그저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공유우산 꽂이함에는 하나의 우산도 꽂혀있지 않았음에도 오늘 다시 주민센터를 지나다 보니 공유우산 꽂이함에는 빈자리가 하나도 없이 모든 우산이 제자리에 돌아와 있었거든요. 심지어 우산꽂이함 옆에는 별도의 우산이 하나 더 존재하는 걸로 보아 한국의 공유 우산꽂이함 회수율은 100%가 아닌 105%쯤은 되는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상황인가 싶어 머리가 어지러워졌고 그렇게 주민센터 문을 박차고 들어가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냐며 따져묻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한국인 주민센터 직원은 영어를 구사하며 놀라운 대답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글쎄요. 저는 몇 년째 이곳 주민센터에서 일하고 있지만 공유우산이 분실되거나 반납이 안 되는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는데요. 도대체 이러한 공유우산을 누가 훔쳐간다는 말이에요? 아무래도 어제 내린 비는 너무나도 갑작스러웠기에 더욱 많은 사람들이 우산을 빌려갔던 거고 그래서 일시적으로 우산꽂이함이 텅 비었던 거겠죠. 그리고 한국인들이 다음 사람을 위해 최대한 빠른 우산 반납을 했기에 오늘은 우산들이 전부 다시 돌아온 거고요. 뭐 몇몇 분들은 우산을 빌려줘서 고맙다며 자신의 개별 우산까지 추가적으로 기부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주기도 하는데요. 이렇듯 한국에서는 우산 회수율이 100%가 넘으니 이러한 공유우산 대여 시스템이 몇 년 동안이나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는 것이죠. 당신의 말대로 사람들이 우산을 그냥 훔쳐가거나 귀찮다고 반납을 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공유우산 제도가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었겠어요? 그나저나 프랑스도 꽤나 선진국이라고 알고 있는데 프랑스인들은 이러한 공유우산을 대여하면 다시 반납을 하지 않는다는 말인가요? 저는 그녀의 질문에 얼굴이 새빨개졌고 민망해서 도저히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이러한 공유우산 제도는 애초에 시행될 수조차 없고 만약 시행이 된다면 공유우산 꽂이함이 생기는 동시에 우산은 물론이고 우산꽂이함까지 전부 도난당할 것이 분명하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제도를 한국은 놀랍도록 잘 유지하고 있었고 저는 프랑스는 말할 것도 없고 일본의 시민의식조차 전부 압도해버리는 한국의 모습에 경악을 할 수밖에 없었죠.
일본인들은 남들 눈에 띄지 않는 것들은 전부 훔쳐가고 있었지만 한국인들은 오히려 남들의 눈에 띄지 않는 부분일수록 더욱 철저히 지키는 높은 수준을 가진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인 주민센터 직원은 이렇듯 깜짝 놀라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는 저를 보더니 더욱 충격적인 말을 건네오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공유우산 제도는 몇 년째 성공적으로 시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우산 대여 제도는 곧 한국의 최첨단 기술력과 결합하여 더욱 효율적으로 운영될 예정이죠. 그건 바로 공유우산 키오스크인데요. 실제로 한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벌써부터 공유우산 키오스크를 도입해서 이곳 키오스크에서 무인으로 우산을 대여 및 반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거든요. 이제 한국의 시민들은 갑작스러운 비가 와도 그저 스마트폰 앱을 통해 가까운 키오스크를 찾아 우산 대여를 할 수 있으므로 이제는 혹시 모를 비를 대비하고자 매일같이 우산을 들고 다니는 불편함을 방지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러한 한국의 놀라운 시민의식과 최첨단 기술력, 그리고 천재적인 아이디어에 그저 벙찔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나라가 다 있을 수가 있는지, 프랑스는 이 세 가지 중에서 단 한 가지조차 한국의 발끝만큼도 못 따라가고 있다는 것을 고려해본다면 한국은 그만큼 매우 위대한 국가이자 전 세계의 질서를 주도하는 최고의 선진국이라는 것을 여실히 느낄 수 있었거든요. 아무래도 한국인들은 일본처럼 보여지는 곳에서가 아닌 안 보이는 곳에서 더욱 질서와 규칙을 지키는 수준 높은 사람들이기에 전 세계인들은 보여지는 것에만 미쳐있는 일본에 속아 일본을 더욱 주목하고 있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세계인들이 가짜 국가인 일본이 아닌 진짜 국가인 한국에 더욱 주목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경탄을 하며 일정대로 한강으로 향하게 되었죠. 한강은 매우 놀라운 강이었습니다. 아무리 해외여행 경험이 많던 저였지만 도시 한가운데에 이렇게나 폭이 넓은 강이 있는 것은 난생 처음 봤고, 한강은 그야말로 한국 시민들의 완전한 휴식권을 보장하고 있었기에 저는 더더욱 한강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심지어 한강변 공원에는 자전거 대여, 피크닉 존, 편의점, 수상 스포츠 시설 등이 갖춰져 있어 휴식을 위한 많은 선택권이 존재했고, 이러한 좋은 경치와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어우러져 휴식을 취하거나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 완벽한 공원처럼 보였어요. 특히나 한국은 배송 시스템뿐만 아니라 음식 배달 시스템까지 잘 갖춰져 있는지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까지 전부 한국의 한강 공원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며 완전한 휴식을 취하고 있더군요. 또한 한강 공원 이곳저곳에는 식수대까지 설치되어 있었기에 저는 한국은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춘 국가구나 싶어 더더욱 부러움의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프랑스의 물은 석회수 기반이라 수돗물을 도저히 마실 수 없고, 당연히 이러한 공공식수대는커녕 손을 씻을 수 있을 만한 수도꼭지조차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거든요. 그저 물을 마시고 싶거나 손을 씻고 싶으면 전부 돈을 주고 물을 구매해야 하는 게 프랑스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놀라운 편의시설뿐만 아니라 수돗물을 그냥 마실 수 있는 축복받은 환경까지 가지고 있다니 저는 한국은 대체 없는 게 뭔가 싶어 혀를 내두를 따름이었죠. 그러나 제가 한강공원에서 가장 크게 놀랐던 부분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이곳 한강공원에는 재활용 스테이션 및 분리수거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고 이곳에서는 음식물 쓰레기와 플라스틱, 종이, 일반 쓰레기를 전부 분리해서 버리는 별도의 쓰레기통이 세심하게 구성되어 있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한국인들은 전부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는 법을 숙지하고 있었고 이러한 공공장소에서도 어김없이 쓰레기를 분리수거함으로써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러한 차원이 다른 한국의 모습을 보고 한국을 다녀온 사람들이 왜 그렇게나 한국을 극찬했는지 완벽하게 이해를 할 수 있었고 저 또한 완전히 한국의 팬으로 돌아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나 환경 보호를 부르짖고 있는 프랑스지만 현실은 프랑스 국민들 중에 분리수거를 하는 법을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고 이러한 공공장소에서 완벽한 분리수거의 모습을 보여주기는커녕 아예 쓰레기를 무단으로 투기한 채 도망가버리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저는 프랑스에서는 환경 관련 정책 발의자조차 환경보호의 첫걸음인 분리수거를 하는 법조차 모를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러한 말뿐인 일본이나 프랑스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저는 한국의 이러한 뭔가를 초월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을 보고 완전히 넋이 나가버렸죠. 그렇게 저는 한강에서 하루 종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심지어 한국은 치안조차 세계 최고 수준이었기에 저는 거의 새벽에 가까운 시간까지 완전히 한국의 밤을 즐기며 지하철 막차를 타고 다시 숙소로 돌아오게 되었죠. 도대체 어떤 나라에서 여자 혼자 새벽 가까운 시간까지 외출을 할 수 있으며 그것도 택시가 아닌 대중교통으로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단 말인가요? 저는 이러한 한국에 프랑스 및 유럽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경험들을 계속 이어나가다 보니 정말로 이 나라에서 평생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서울에서 완벽한 시간을 보냈고 이제는 바다를 보기 위해 마지막 일정인 부산 일정을 소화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부산으로 떠나려고 길을 나선 저는 정말 예상치도 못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이번에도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었거든요. 저는 부산을 갔다가 이번 한국 여행을 마무리하기로 예정되어 있기에 근시일 내에는 다시 올 일 없는 서울의 주민센터에서 우산을 대여할 수는 없었고 그렇게 꼼짝없이 비를 맞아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는데요. 어차피 프랑스인들은 우산을 잘 사용하지 않고 저는 이까짓 비쯤은 별 문제가 되지 않겠다고 생각했기에 그렇게 비를 맞으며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웬 교복을 입은 여학생 두 명이 저를 유심히 지켜보더니 이내 제게 다가와 충격적인 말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저희는 우산이 각자 하나씩 있기 때문에 하나의 우산으로 둘이 같이 쓰면 돼요. 그러니 이 우산을 받으세요. 처음에 저는 그녀가 제게 우산을 판매하기 위해 자신의 우산을 건넨 줄 알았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비가 오는 날마다 유동인구가 많은 곳을 돌아다니며 우산을 정가의 3배에 판매하는 양심 없는 상인들이 즐비해 있는데요. 그리고 당연히 외국인인 저를 위해 자신의 우산을 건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기에 저는 그저 그녀의 우산 판매를 거절하며 제 갈 길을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여학생은 제 의심을 눈치챘는지 이내 이 우산은 판매하는 것이 아닌 제게 공짜로 주는 거라며 비를 맞으면 건강에 안 좋으니 꼭 우산을 쓰고 가라는 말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생전 처음 보는 저를 어떻게 믿고 이렇듯 우산을 건넨다는 말인가? 그것도 돈도 받지 않고 공짜로 우산을 내밀다니 저는 전 세계 그 어떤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한국인의 호의에 엄청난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무튼 그녀에게 우산을 되돌려줄 방법이 전혀 없었어요. 저는 부산에 갔다가 그대로 프랑스로 돌아갈 것이며 물론 한국은 다시 돌아오겠지만 몇 개월 내에는 추가적인 여행을 떠날 계획이 전혀 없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러한 제 상황을 말했음에도 이 여학생은 막무가내인 거 아니겠어요? 그녀는 강제적으로 제게 자신의 우산을 내밀고는 다시 돌려줄 필요는 없으니 괜히 비를 맞아서 건강이 나빠지지 말고 꼭 우산을 쓰고 가라는 말을 건네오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도 없는데 도대체 왜 이러한 행동을 한단 말인가요? 저는 그녀에게 너무나도 미안하고도 감사한 마음에 소정의 돈이라도 건네주기 위해 지갑을 꺼냈습니다. 그러나 그녀들은 제가 지갑을 꺼내자마자 그대로 우산을 함께 쓰고 도망가 버렸고 저는 그렇게 억지로 우산을 얻은 채 덩그러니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한 이러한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아 그렇게 몇 분간 우두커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죠. 일본인들은 전 세계인들에게 선진적인 척을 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지만 한국인들은 굳이 그러한 가식을 부리지 않아도 이러한 호의와 친절이 몸에 배어있는 특별한 사람들이었고 저는 일본과는 완전히 상반되는 한국인들의 하나같은 친절에 결국 감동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제가 평생 동안 단 한 번도 겪어본 적 없던 특별한 호의였거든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 완전히 빠진 채로 여학생이 쥐어준 우산을 쓰며 기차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상치도 못한 비 때문인지 KTX에 탑승하는 한국인들의 외투는 전부 젖어있는 상태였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젖은 외투를 입은 채 KTX에 탑승한 한국인 탑승객들은 이내 기이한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들은 당연하다는 듯 외투를 벗어대더니 이내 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외투를 전부 수거한 뒤 어디론가로 이동했거든요. 저는 이러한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에 벙찔 뿐이었고 도대체 이 남자가 수많은 외투들을 들고 어디로 이동하는 건가 싶어 호기심에 그를 따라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의 행동을 보고 경악을 할 수밖에 없었죠.
알고 보니 한국의 기차에는 유사시에 이용할 수 있는 고속 세탁기 및 건조기가 존재하고 있었고, 한국인들은 자신들의 외투와 젖은 옷가지들을 건조하기 위해 옷가지를 모으고 있던 거였거든요. 아니, 프랑스의 기차에는 이러한 놀라운 인프라는커녕 아예 관리조차 안 되고 있어 쥐떼들만이 가득할 뿐인데 도대체 한국은 어디까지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 거라는 말인가? 저는 이제는 한국에 놀라기도 지쳐 그저 얼이 빠지고 말았는데요. 그야말로 한국은 인프라면 인프라, 시민의식이면 시민의식, 기술력이면 기술력 등 뭐 하나 빼놓을 것이 없는 완벽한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프랑스의 사업체들은 어떻게 하면 승객들이 주머니를 조금이라도 더 털어버릴까를 고민하고 있었다면 한국은 승객들의 편의를 위해 기차의 세탁기 및 건조기까지 구비해두는 정말 프랑스와는 근본부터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기에 저는 한국에 비한다면 완전히 후진국으로 전락해버리는 프랑스의 모습에 무기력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정말로 한국은 의심의 여지 없이 세계 최고의 국가였고 이렇듯 사람들이 한국을 극찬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던 거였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저처럼 호기심에 일본을 가본 사람들은 많아도 일본에 간 뒤 일본을 칭찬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한국과 일본은 수준 자체가 다른 국가라는 것을 알 수 있을 테죠. 이번 한국 여행으로 인해 저는 정말 완전히 한국의 팬이 되어버렸고 한국에서 평생을 살기 위해 이 나라에서의 일자리까지 알아보며 한국행을 열렬하게 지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